비극과 슬픔의 16장이 이제 끝났고 17장, 18장은 이 반란 사건 이후에 이어지는 일종의 에필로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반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후에 어떻게 이 사건들이 정리되고 마무리되는지를 설명해 주는 게 17, 18장입니다. 흐름이 이해가 되시죠? 에필로그 첫 번째 사건의 이름은 아론의 싹난 지팡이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지파 리더들에게 각 지파당 한 개씩 지팡이를 깎아오라고 합니다. 가져온 12개의 지팡이에는 그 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레위 지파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새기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12개의 지팡이를 모세가 모아서 지성소, 그 법궤가 있는 지성소 앞에 갖다 놓도록 하셨습니다. 다음 날 모세가 지성소에 있는 법궤 앞에 그 지팡이가 있는 걸 들고 이스라엘 백성 앞으로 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 적 없는 광경을 보게 되죠. 아론의 이름이 쓰여져 있는 지팡이에 싹이 나고 꽃이 펴서 살구 열매가 맺혀져 있는 것을 본 겁니다. 아시겠지만 지팡이는 죽은 나무예요. 그리고 지팡이는 말라서 용도가 나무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열매가 맺혔다고 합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증거궤 안에다가 넣어두라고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에서 보면 이 증거궤 안에는 뭐가 들어있느냐면 세 가지가 들어있다고 얘기를 해요. 하나는 모세가 받았던 그 십계명이 쓰여진 돌판 2개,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 만나를 넣어두었던 항아리, 이 세 가지가 들어있다고 해요. 하나님은 그 싹난 지팡이를 증거궤 안에다가 간직하도록 명령하시며 이렇게 10절에 얘기하시거든요. 반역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다시는 모세와 아론의 그 권한, 그 역할에 대해서 의심하거나 원망하지 말라는 겁니다. 무슨 뜻일까? 이제 모세가 하는 일은, 아론이 하는 일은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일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걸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 편에서 이제 증명해 주시고 확인시켜 준 장면이 되는 거죠.
이 사건 이후에 이제 모세의 일은 하나님의 일이 됩니다. 모세가 하는 일은 이스라엘이 이제 볼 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라고 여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점에서 민수기 20장 우리가 이후에 보게 되는 사건에서 모세가 물을 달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요청에 하나님께 물을 달라고 청하자 하나님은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라 얘기하셨잖아요. 그때 모세는 이스라엘이 보여주는 그 원망과 못난 모습에 화가 나서 반석을 두 번 칩니다. 그리고 물이 나오게 되는 장면. 그것에 대해 하나님은 모세야, 네가 한 일은 내가 누군지를 드러내는 일을 막았다. 그러니 너는 이스라엘과 함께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 하시는 장면이 나오게 돼요. 모세의 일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모세가 한 건 하나님이 한 것과 같은 거라서 모세가 하는 어떤 일이라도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는 거라 하나님은 모세가 하는 그 일 하나하나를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셨던 거죠. 이해가 되시죠? 17장은 참 수월해요. 별로 어려운 내용도 없고 그냥 이야기처럼 술술 흘러가는 기분 좋은 에필로그입니다. 마무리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우리의 현실과 교회 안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 어떻게 적용하시겠어요? 담임 목사님이 은퇴할 때가 돼서 교회에서 이제 후임 목사님을 청빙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최종 후보로 한 5명이 추려졌어요. 면접도 하고 서류 전형도 하고 해서 교회 청빙위원회는 후보자 5분께 이렇게 연락을 돌립니다. 지팡이를 깎아서 보내주십시오. 퀵으로 <laughs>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지팡이 5개가 교회에 도착하죠. 그러면 청빙위원회에서 예배실 여기 앞에다가 지팡이를 5개 쫙 놓고 교회 문을 폐쇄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청빙위원장이 예배실 문을 열고 들어가서 딱 봅니다. 그 중에 싹이 나서 열매가 맺은 지팡이, 그분이 그 교회 담임 목사가 된다. 이렇게 적용해야 될까요? <laughs> 이렇게 적용하기 말이 안 되잖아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 이 사건은 성경에서 한 번만 있었던 일이에요. 반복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식의 기대들은 우리가 있어요. 교회에서 봉사를 한다거나 어떤 헌신을 요구받을 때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확인받고 싶은 게 있는 거죠. 싹난 지팡이 같은 걸로 확인받고 싶은 우리의 어떤 마음들은 있습니다. 그래야 그 일을 책임감 있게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실 이스라엘의 모세와 아론을 향한 의심과 원망은 왜 저 사람들이어야만 하는 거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확인이셨잖아요. 그게 아론의 싹난 지팡이라면 우리에게도 하나님과 관련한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는 이런 식의 확인을 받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런데 나에게도 아론의 지팡이 같은 하나님의 확실한 증거가 있다면 내가 열심히 할 수 있을 것만 같다라고 하는 이 생각들의 이면에는 우리가 뜻하지 않았지만 우리의 욕망과 결탁되어 있는 어떤 동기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해요. 교회에서 중요한 역할들을 맡아달라고 하는 요청들을 할 때 이런 표현들을 종종 써요. 교회의 기둥이 되어 주십시오. 이 교회의 모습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맡아주십시오. 그런 요청을 받을 때 그래, 내가 기둥이 돼서 건물 하중을 떠받치는 역할을 하면 기둥과 천장과 바닥을 통해 만들어진 공간 안에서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날 거야. 나의 헌신과 섬김을 통해 성도들이 그곳에서 유익을 얻게 될 거야. 그러니 내가 이 부르심에 반응해서 무언가를 해야 될 것 같아. 라는 어떤 마음의 동함이 생기는 일들이 있단 말이죠. 근데 거기서 마음이 동하는 것, 그건 뭐가 자극을 받은 거냐면 너 아니면 안 돼라고 하는 내 마음의 욕망이 자극을 받은 거예요. 좀 너무 <laughs> 건조하게 얘기해드렸나요? 사람은 누구나 쓸모있는 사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욕망에 취약해요. 쓸모있는 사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욕망의 다른 이름은 모두에게 대체 불가한 존재가 되고 싶다는 기대입니다. 나여야만 되는 거죠. 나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걸 사람들에게 받고 싶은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보건소 하나 없는 섬에 갑자기 의사 한 분이 들어와서 병원을 개업했다고 해봅시다. 진료를 해주시고 또 약을 처방해 주시고, 그러면 그분은 점점 병을 고치는 일과 관련된 것보다 점점 역할이 확장될 겁니다. 섬 주민들은 섬과 관련한 개개인의 어떤 문제들까지도 그분에게 도움을 청하며 요청할 겁니다. 그분이 특별한 분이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결국 의사의 판단과 결정이 그 섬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되는 일이 일어날 거예요. 왜? 대체 불가잖아요. 그 존재가. 이 섬에서의 의사는 그런 면에서 보면 특별한 사람이 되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대체 불가한 존재가 된다는 건 바로 그런 의미예요. 이걸 한 섬으로 좀 좁혀서 얘기했으니 이런데 이걸 국가 단위로 확장하면 뭐가 될까요? 왕이 되는 거예요. 왕은 대체 불가한 존재, 단 하나만 있는 하늘로부터 임명받은 권한을 가진 존재. 그렇게 왕권이라는 게 만들어지잖아요. 애굽의 바로가 스스로를 태양의 아들이라고 했어요. 프랑스의 루이 14세 역시 자신의 왕권은 하늘에서 주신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어요. 그들이 그렇게 특별하다는 거예요. 대체가 안 되는 존재, 나 아니면 안 된다는 것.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이런 걸 불을 지피는 거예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돈 벌면 자기 행복을 위해 쾌락을 위해 쓰겠지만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 아니냐. 하나님께 그 은혜를 갚아드리는 인생으로 부름받지 않았느냐. 그러니 하나님 나라를 위해, 복음 전파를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쓰는 것, 그것이 당신이 해야 되는 인생에서의 가장 중요한 목표다. 그러니 그 부르심에 답하라 라고 하는 요청에, 아 그래, 내가 받은 은혜가 있으니 그 일을 해야지 라며 나 아니면 안 되겠다는 것을 그런 식으로 해석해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교회의 기둥이 되고 헌신자가 되는 특별한 소명에 응답하며 무언가를 하려는 것. 하지만 그런 것들은 앞서 말했듯이 내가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욕망에 불을 지피는 것에 불과합니다. 쓸모 있는 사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모두에게 추앙받을 수 있기를 바라는 거죠. 날 잊어주지 않기를, 날 사랑해주기를, 나를 늘 불러주기를. 교회는 또 목회자는 그거 잘 알아요. 그래서 그걸 자극하는 거예요. 해달라고. 이런 식의 어떤 헌신을 요구하는, 또 자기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기대들이 함께 모여 있을 때는 부작용이 상당합니다. 요즘 인기 있는 드라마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보시면 쓸모를 다한 사람에게 쳐줄 박수는 어디에도 없다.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관계에서도. 쓸모를 다하는 날은 모두에게 찾아와요. 이건 세상에서만의 풍경이 아니에요. 안타깝지만 교회에서도 끊임없이 자신의 쓸모를 증명하는 걸 반복하다 보면 불안과 두려움이 생겨요. 봉사할 수 없고 헌금도 못 내고 주차 안내도 못하고 찬양도 할 수 없는 그때가 찾아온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되죠? 그럼 날 찾아주지 않을 거예요. 날 부르지 않을 거예요. 나의 존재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지 않을 거예요. 왜? 그렇게 구조화된 교회의 체계 안에서 살아가고 살아가게 만들었기 때문에 쓸모가 없어진 사람에게는 관심조차 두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쓸모 있음을 확인하는 것, 그게 신앙과 그렇게 관련이 없어요. 쓸모 있음을 확인하고 쓸모 있음으로 그 사람을 대하는 것, 이건 신앙과는 하나도 관련이 없습니다. 신앙의 출발은 내가 아니면 안 되는 내 쓸모를 알리며 시작하지 않았어요. 생각해 보시겠어요? 내가 얼마나 쓸모없고 무능한지를 인정하며 이런 저여도 괜찮을까요? 라면서 우리의 신앙을 시작했어요.
내가 쓸모있고 필요한 존재라고 여겨질 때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과 가장 상관없는 삶을 살았을 거예요. 그죠? 내가 바람에 떨어져 바닥에 나뒹구는 낙엽 같을 때 오히려 하나님이 더 가까웠잖아요. 아무도 나에게 관심 두지 않고 아무도 나를 불러주지 않을 그때 난 하나님을 더 선명히 떠올릴 수밖에 없었잖아요. 신앙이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셨던 그 말씀, 출애굽기 19장에 나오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 말씀. 자, 하나님의 값지고 소중한 소유가 된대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하나님을 알리고 소개하는 중재자로서의 나라가 된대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늘 곁에서 보고 확인하는 백성으로 만드시겠대요. 하나님이 그 일을 이스라엘에게 하시겠대요. 이 하나님의 선언과 의지 어디에도 이스라엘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건 나오지 않아요. 그저 그렇게 하시겠다는 하나님만 있을 뿐이에요. 내 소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은 이스라엘이 아니면 안 돼서 그들을 불러내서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잘 좀 부탁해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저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이스라엘에게 선언하신 거예요. 내가 너희를 그렇게 만들 거야. 내가 할 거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돼서 그 일을 할 거야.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이 관점에서 보자는 거예요. 지팡이에 싹이 나고 열매가 난다고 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나무는 아니에요. 이미 지팡이는 죽어서 메말라버린 나무의 조각일 뿐이에요. 그렇죠? 나무에서 떨어져 나온 메마른 조각의 쓸모는 장작이 돼서 불살라지거나 가구의 재료가 되거나 종이가 되거나 건축자재가 될 뿐이에요. 무슨 말이냐? 땅에 뿌리를 내리고 가지와 잎사귀를 내서 열매와 그늘, 새들의 보금자리와 생태계 울타리를 만드는 이 기능, 이 지금 이 지팡이에 생긴 거예요. 하나님은 여기서 이 지팡이를 나무로 되돌려 놓으신 건 아니거든요. 죽어서 메말라 나무로서의 어떤 기능도 없는 이 나무 조각조차 하나님이 싹이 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면 그대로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증거일 뿐이에요. 그렇다면 그 지팡이와 우리가 너무 깊은 연관을 갖지 않나요? 우리가 그 지팡이 같은 거예요. 우리가 받은 구원이 그 지팡이로 사는 삶인 거예요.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스라엘의 지도자와 대제사장으로 세우신 것은 그들이 쓸모 있어서가 아니라 사실 쓸모가 없어서예요.
이스라엘 역시 하나님의 소유 대제사장, 발음이 왜 이러나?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될 만한 어떤 기능과 가능성도 없는 한 줌의 무리에 불과할 뿐이에요. 뿌리도 없고 양분도 수분도 없는 지팡이 같은 이스라엘, 모세, 아론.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실을 잊지 않도록 법궤 안에 이 싹난 지팡이를 넣어두라고 하신 겁니다. 모두에게 하나의 메시지를 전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이스라엘. 이 메시지 말이죠. 이게 우리의 구원이고 우리의 신앙에 계속 구체화되는 내용일 뿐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나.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지 못하면 그건 하나님의 일이 아니에요. 내가 아니면 안 되는 일에서는 하나님이 드러날 수 없어요. 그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선교사님이 사역이 너무 힘드셨어요. 그리고 너무 외로우셨어요. 그래서 이제 돌아가야겠다. 귀국할 마음을 가지신 거죠. 평소 알고 지내던 집사님께 자신의 사정을 말씀드리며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이제 선교지를 떠나야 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대요. 이 집사님이 어떻게 대답을 선교사님께 해주셨냐면, 선교사님이 가장 떠나고 싶으실 때 바로 그때가 여기 있으셔야 할 때고요. 가장 남고 싶으실 그때가 떠나셔야 할 때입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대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힘들고 고단할 때가 언제냐면 내가 계속 나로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혔는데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현실을 마주할 때 아닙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해봤어요. 온갖 내 재주와 내 재능과 그리고 내가 끌어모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그걸 넘어뜨려 보려 했는데 안 되는 그 현실을 마주할 때 우리는 좌절하고 무너집니다. 내가 너무 쓸모없어 보이고 그냥 떨어지는 낙엽 같아만 보여요. 아, 이제 끝났구나 싶은. 그런데 왜 신앙생활에 그런 일들이 이어질까? 왜 신앙생활에서는 우리 찬송가 부른 것처럼 만사형통하리라가 쉽게 벌어지지 않는 걸까? 만사형통은 결과입니다. 과정의 이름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이루신 자리에서 확인하는 거지 어떻게 이루어 가고 계시는지를 만사형통이라고 부르진 않아요. 결론에 이르렀을 때 돌아보니 그 과정이 그랬다라고 말할 뿐인 거예요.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다는 것, 우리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며 그 하나님의 등을 따라갈 뿐입니다. 그걸 신앙생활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고 힘이 드시겠어요.
그때 확인하는 겁니다. 아, 우린 나무에서 떨어져 나온 말라버린 나무의 조각에 불과하구나. 하나님이 거기에 하나님 자신을 넣으시지 않으면 싹도 꽃도 열매도 맺을 수 없는 우리일 뿐이구나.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세요. 답답하시죠, 이런 얘기가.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실 때 요셉에게 미리 천사를 보내셔서 아들이 태어날 걸 얘기하시죠. 그러면서 천사를 통해 하나님이 그 아들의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을 담은 그 이름. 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의 임마누엘로 아들의 이름을 지으셨대요. 얼마나 부모답지 않은 작명 센스인가. <laughs> 자녀의 인생을 축복하고 지지하는 내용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은 이름이에요. 자녀가 배제된 이름이잖아요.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죠? 그 이름을 말하고 듣는 사람에게만 의미가 생기는 이름이에요. 오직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는 이름일 뿐이에요. 그 아들에게 돌아갈 만한 어떤 기대와 소망과 소원이라는 것은 하나도 담겨 있지 않아요. 그 이름이 임마누엘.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셔요. 예수님이 그러셨다면 모세와 아론 역시 마찬가지. 모세와 아론, 예수님을 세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실 때 하나님은 그들을 그저 지팡이로 삼으시는 겁니다. 당신이 누구신지를 알려주는 일에 쓰임받는 지팡이로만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게 싫어요. 하나님께 우리의 쓸모를 계속 확인시켜드리고 싶어 해요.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성경 많이 읽는 사람, 섬김과 봉사에 목숨 거는 사람, 회사를 교회처럼, 교회를 회사처럼 여기는 사람이라며 자신을 어필해요. 하나님께 쓸모 있으려고 에너지와 시간, 물질과 힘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여긴 곳에 쏟아 부으려고 해요. 근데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 쓸모 있는 사람이 되려 할수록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요. 나 아니면 안 된다는 것에 몰입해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니까. 사도 바울은 평생 하나님께 쓸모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3장에 스스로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바울이 자기 인생의 커리어를 하나님을 위해 걸었대요. 그래서 그가 살아온 모든 삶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며 충성을 다하고 갖다 바치는 것밖에 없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람을 안 쓰면 누굴 쓰나라고 여길 만큼의 삶으로 살아왔대요. 그런데 그 삶의 결과로 하나님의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했대요.
예수님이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그 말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후에 바울은 자신의 모든 쓸모있음을 이렇게 고백하더라고요. 배설물로 여긴다. 그리고 나서 나는 오직 한 가지만을 본받는 삶을 살기로 했다. 바로 예수님의 쓸모없음인 죽음. 그래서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11절은 바울의 전 생애를 관통하는 고백이 돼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예수님의 죽음을 본받는 삶을 살기로 한대요. 그럼 죽음을 본받는다는 건 뭘까? 자신의 쓸모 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는 시도를 포기하는 것을 말하겠죠. 나 아니면 안 된다는 그 생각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말하겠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를 내려놓고 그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잠잠히 코가 깨어가는 그 모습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야 내 인생을 통해 지팡이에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히듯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드러낼 수 있어서. 죽은 나무인 지팡이에서 싹이 난다. 열매가 맺힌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하지만 그걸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게 됩니다. 우리의 쓸모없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함께하심은 그렇게 드러나는 겁니다. 신앙은 그런 면에서 역설입니다. 죽어야만 다시 사는 것. 약함으로라야만 강함이 드러나는 것. 쓸모없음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는 것. 그게 우리의 신앙 안에 담겨진 역설입니다. 죽을 만큼 힘든 삶은 죽을 것 같지만 역설적으로 우리가 그곳에서 살아있음을 말합니다. 내가 이것을 이길 만한 실력이 없다는 걸 인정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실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뭔지가 드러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우린 죽음 경험하는 거예요. 죽은 지팡이에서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히듯 우리의 쓸모없음 속에서 하나님이 드러난다는 것을 그렇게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기적으로 부름받은 인생입니다. 기적으로 우리의 삶의 시간들이 채워져 갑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이 제일 많은 사람인 것처럼 사시길.
마치 하나님께 젖은 낙엽처럼 <laughs> 붙어 계셔서 하나님이 온몸을 떠셔도 떨어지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그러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는 것을 넉넉하게 하나님은 드러내실 것입니다. 바로 그 삶으로 부름받은 우리임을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